테저전 다음에 또 테프전이 좀 재밌지 않나요?
예, 테프전.
태프전.
요즘 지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아, 예. 재미는 있는데 요즘은 조금 제가 볼 때는 밸런스가 무너져 있어요.
예, 조금.
약간 테란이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아, 저는 올인러라 전 괜찮습니다. 네, 전 오기 전에 끝내는 스타일이라.
아, 예.
<laughs>
<laughs> 그렇죠.
일이 터지기 전에.
네, 마무리 저그가 즐겜 유저 마무리님 맞으세요?
네, 그 마무리님이 무작위로 참여를 한다고 하네요.
아, 무작.
어,
네.
오.
제가 말씀을 드려서 적으로 좀 해달라고 하고 싶네요.
자, 일단 바로 저그 걸릴 거예요. 아마 오늘 크리스마스니까요.
그렇겠죠?
아, 저 안 힘들어요.
<laughs> 자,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네, 밤도 늦었는데 네, 전장으로 갈게요.
가시죠.
아, 그러네. 오늘 프로토스 선수가 <laughs> 말랐네요.
아, 그러네.
신청하시죠.
저요?
예.
이따 한 게임 나와요, 이따가.
뭐 시청자 없으면은 제가 나가죠.
네. 자, 마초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 3세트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장으로. 네, 안녕하십니까. MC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Starcraft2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MC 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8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땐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자, 일단 보겠습니다. 네. 왜 오늘따라 이렇게 자꾸 로딩이 오늘 많이 느리네. 그쵸?
그리고 아직도 흔들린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저도 예, 흔들흔들 걸리지는 않고, 자, 저기 아프리카에서 용볼투님이 왜 방국에 가서 글을 읽으면 댓글이 안 보여요 하셨는데, 그 익스플로러 특정 버전에서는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크롬
아, 그래요?
네, 크롬 쓰시면은 네, 보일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또 크롬도 좀 무거워져서 뭐죠?
여러분들.
그 파이어폭스가 요즘에 제일 좋더라고요.
파이어폭스에.
아, 근데 요즘에 크롬은 좀 실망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일꾼 나간다. 일꾼 나가요.
아, 입니다. 자, 요거 원래 불곰, 잠깐만, 아, 나가는 타이밍 이거는 저거네요.
야. 네.
888.
888. 예.
888입니다. 나가는 타이밍이. 이게
이거 뭐 길게 하기 싫다 이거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어느 정도 실력 차를
네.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예, 인정하는 것 같아요.
근데 888이 뭐예요?
그 사신
그러니까 자, 888이 이제 지금 인구수 8에 지금 보호골 지었잖아요.
예.
인구수 8에 또 병영을 짓습니다.
병영 위치가
아니, 예, 여기는 사신이 넘어갈 수 있으니까.
아, 넘어갈 수 있어요 여기?
예, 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저 몰랐어요.
예.
아, 요 언덕이 하나 있네,
<laughs>
어떻게 하나 있으니까.
여기.
신기하다.
예. 자, 그리고 또 8에 가스를 지어요.
네.
아, 근데 성가스 이러면은
아니, 선가스 쪽이 오히려 편해요, 막기가.
아, 그런가요?
예, 왜냐면 화염차가 나오기 때문에 화염차 나올 때까지만 이거 버텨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 888을 군심 초기에 엄청 많이 썼었는데 보시면은 자, 이제 여기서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거. 오. 네.
이거 저그 상대로 많이 쓰셨잖아요.
중요한 그렇죠. 저그한테 이제 저그 꽁승 먹으려고 많이 썼었죠, 옛날에. 자, 요거 지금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일꾼 하나 더 찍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888 하고 그냥 이렇게 원병영만 찍고 그냥 사신으로 찌르면서 운영하는 빌드가 있고요.
예.
지금 여기서 건설 로봇을 더 생산하지 않고 병영을 9에 더 짓는 빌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8889라는 빌드인데 수병형 사신으로 끝내는 빌드인데, 자, 수병영을 올렸으면은 나도 선수가 좋거든요. 왜냐면 화염차로 이제 화염차가 나오면 수병영이든 원병영이든 사신은 이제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근데 사신이 나와가지고 못 뽑아버릴지도 모르잖아요, 이거.
예?
사신이 들어가서 또 못 뽑아, 이거 화염차가 안 나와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 전에 게임 끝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최근에 이제 그랜드마스터 테란들 정도면은 건설 로봇이랑 잘 비비면서 그때까지 충분히 버팁니다.
네. 네.
자,
야, 멀리 나가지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정찰만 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지금 일꾼 오는 위치를 봤으면은 살짝 이상하다는 걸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제 예. 사신. 자, 이거 변수입니다. 이거 나도 선수 사신 찍으면 안 돼요, 지금. 이거 요즘 최근 트렌드 저도 많이 쓰는 빌드인데 가스하고 사신 찍는 빌드거든요, 이게.
네. 네.
이러면은 이 사신을 막을 게 없어요, 지금. 계속 휘둘려죠. 이 사신이 건설 로봇 4기까지만 잡아도 그 균형이
네.
아, 근데
맞춰.
근데 건설로봇 잡히면 아,
벙커를 아.
아니, 근데 저건 안 지어줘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그래요?
예, 저거는 그냥 시야 확보용이라서.
근데 나도 선수 사신 나오거든요.
예, 다 빼줘야죠. 이제 빼줘야죠. 예.
네, 잡히면 큰 사고 납니다.
뒤에
사신이랑 같이
예, 투사신이랑 같이 좀 이제 저거 체력 채우고, 아, 정면으로 들어와. 그렇죠. 정면으로 들어와야죠. 자, 이게 시야 확보용인 게 이제 밑으로 와서 빨리 저 건설 로봇 때리면 좋은데 취소.
자, 취소 됐고요. 벙커.
자,
지금 일단 나도테란이 화염차가 찍히긴 찍혔는데 컨트롤
예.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아, 한 마리 이렇게 잘리면 네.
잡혔어요. 아, 이거는 자, 근데 이러면은 자,
이러면은 그죠.
네.
테크가 추가로 올라갔고, 자, 나도 선수가 테크 올렸고,
지금 근데 라스트 히어로 선수는 궤도사령부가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그것도 있고. 네.
궤도를 충분히 일찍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아,
많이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왜냐면 원병영이면은 그래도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괜찮거든요.
네.
이게 선가스 상대로 원병영에서 그냥 888하고 운영 가면 괜찮은데 조금 멀티태스킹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궤도사령부가 일찍 찍힐 수 있거든요. 이게 원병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나도 선수가 제일 할 수 있는 좋은 플레이 뭐냐면 해병 화염차 의료선 드랍입니다. 지금 그거 하려는 것 같네요. 이제 의료선 찍겠죠, 여기서.
그죠?
의료선.
마초형 캐스터가 너무 조용하대요.
아, 잠깐만, 근데 투패전설 짭카키라는 분이 마초님 저 지금 여자친구랑 있는데 여친이 마초님 안 믿음 한 말씀만. 뭔 소리야 저게?
저분 거짓말 치는 거 지금.
네.
막 여자친구랑 있는데 새벽 2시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마초
그러니까요. 새벽 2시에 여자친구랑.
방송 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최소 토끼쯤 되시는 듯.
예.
예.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금방 끝나셨을 수도 있죠. 예.
근데 지금 테란이 수비 병력이 딱 두 개 있고 탱크도
네. 야, 이거 까딱하면은 보급고 화염차로 깨겠는데요?
예. 아, 지금 이거 탱크 찍은 거 약간
자, 일꾼 한 마리 제거. 네.
저 뭐야 그 욕심 같거든요. 욕심. 그 전에 들어올 것 같은데.
네.
예.
뭐 일단 보죠. 화염차와 해병도 드랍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3cm drop 할 것 같거든요. 요 옆쪽에서 저 이렇게 정면으로 압박 주면서 그래도 탱크가 나오면은 막히긴 막히는 건데
네. 네. 네.
타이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정면으로 압박 주고 있고요.
그쵸. 화염차 3기. 뭐 여기까지 오면 4기죠.
아, 근데 게임 자, 탱크 보면은 뒤로 들어가야죠.
아, 뭐
뒤로. 의료선. 아, 그냥 머리 드랍, 머리.
그냥 모두 위로 들어가게 되면은
공수 드랍으로.
머리 드랍, 머리.
할 수 있는 게 리페어 일꾼 다 나와.
자, 이건
야, 공성 모드 푸는 반응 속도 보소.
야, 괜찮았고요.
아, 예.
네.
근데 이거는 예, 지금 그리고 상황 자체가 라스티어로 아니 나도 선수가 되게 예, 좋아졌어요.
일꾼이 너무 많이 나와서. 네, 좋죠.
그냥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 돼요, 지금. 이거 자원,
그쵸. 약간 일꾼 숫자 차이도 많이 나고요. 사령부 짓습니다.
예, 자원, 예, 자원 모으고 있는 거 보니까 멀티 가져갈 것 같았는데 그러면서 밤까마귀 한 개 찍어주겠죠, 나도 선수.
네. 그쵸.
예, 밤까마귀.
근데 여러분들 이제 뭐 소리 볼륨 얘기 안 하시네? 들을만 한가 봐, 이 소리가. 그죠?
괜찮아진 것 같나 봐요.
자, 나도 선수인데 기술실은 달하는데 거기서 유닛을 안 찍고 있네요. 고민 중인 것 같은데.
아, 밤까마귀.
아, 막 <laughs> 마커님 예언 보소.
예, 좀 아, 예, 이건 너무 당연한 거라서.
네.
아, 라스티어로 선수 많이 지금 위축이 됐어요. 지금 스캔 때리는 거 아까워서.
그래도 이렇게 불리할 때 메카닉 선택하는 건 괜찮지 않나요? 그래도 그나마.
Bionic 가면 어차피 역전이 안 돼요.
예.
역전을 하려면은 메카닉 가는 수밖에 없는데, 와,
저번에 빠커님이 말씀하시기로는 bionic이 메카닉을 못 이긴다는.
야, 페이크 지리고요.
아, 페이크. 아, 페이크.
비느류 선잼. 야, 낚시를 아주 거의 뭐 나도테를 갖고 노는 수준인 것 같은데요?
야. 지게 로봇이 일을 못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때 빠커님이 말씀하시기로는 테테전에서 이제 bionic을 가면은 메카닉을 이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동실력이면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지론은 변함이 없어요.
예.
뭐가요?
그러니까 서로 테란이 같은 실력일 때 bionic으로 메카닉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아직도. 왜냐면 이 유닛 상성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실력 차이가 나서 bionic이 메카닉을 이길 수가 있는 거지, 똑같이 시작해서 같이 50대 50으로 시작해서 둘 다 같은 실력이면은 bionic으로 절대 메카닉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저는 테테전에서.
저도 그래서 빠커님을 의견을 존중해서 저도 요즘 메카닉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써보시니까 사기라는 생각 들지 않나요?
메카닉 근데 확실히 좀 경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저는 저는 잔할 때부터 메카닉만 썼기 때문에 거의.
네.
근데 그때는 솔직히 좀 bionic이 좋았거든요. 잔할 때는.
예.
심 때는 확실히 메카닉이 좋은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가 또 합쳐진 효과도 있고 공성 모드가 흑자로 된 것도 있고, 예, 많이 버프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아프리카에서 허성님이 근데 왜 프로들은 bionic 해요 하시는데, 메카닉 하시는 분들도 많고 bionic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프로게이머들은 하나만 쓰면은 이게 뭐랄까 좀 메카닉만 쓰면은 분명히 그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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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격 빌드가 나올 수도 있고.
파괴를 당해요. 예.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프로들은 bionic mechanic 섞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막 맵에 따라서 다릅니다. 특히 뭐 까탈레나 같은 맵은 bionic이 안 돼, 아니 메카닉이 사실 안 되는 맵이거든요.
네.
그 맵은. 그러니까 맵 따라 그게 다르지, 그게 뭐 bionic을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닙니다. 거의 프로게이머들도.
그쵸. 근데 자꾸 화면이 흔들린다 그러는데 시청자분들 다 화면 흔들립니까? 아프리카?
지금 조금씩 흔들리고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왜 그러냐? 미쳐버리겠네?
근데 뭐 게임 보는데 이렇게 크게 지장은 없어서.
예.
아, 근데 둘 다 메카닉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자, 그래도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여기까지는 잘 따라왔는데, 예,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한 가지 변수를 주고 싶으면은 여기서 차라리 우주공항을 하나 더 늘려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많이 따라온 것 같아요. 예.
앞마당 가스 빨리 먹으면서.
공중권을 제한한다.
예, 어차피 메카닉 대 메카닉이니까.
이것도 공중이
예. 차라리 지금 자기가 지상병력 따라가서는 힘들거든요, 조금. 아, 근데 라스트 히어로,
자, 오, 멀티 추가로.
예, 근데 라스트 히어로 선수 조금 아쉬운 게, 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선수는 메카닉을 원래 평소 때 많이 썼던 테란이에요.
네.
세시 멀티 보시면은 이미 내려가기 전에 가스가 지어지고 있잖아요. 예, 이게 메카닉 할 줄 아는 테란이고, 지금 보시면은 라스트 히어로 선수는
이제 앞마당.
내려간 지 한참 됐는데 지금 가스 짓고 있죠. 원래 메카닉은 가스가 중요하거든요.
그쵸, 뭐 가스가 있어야 뭐 좀 이렇게 센 애들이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니 메카닉,
그래서 지금 기술실단 군수공장에서도 화염차를 뽑고 있어요.
토스나, 예.
예, 가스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제가 알기로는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메카닉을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확실히 예, 안 해본 자와 해본 자의 차이가 이거 같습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예. 네.
이렇게 메카닉 하고 나서 메카닉 약하다고 하면은 그건 진짜 징징이죠. 말이 안 되죠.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 역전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없나요?
아.
저 화염차 지금 드랍 가는 게, 기갑병 드랍 가는 게 좀 통하고 일꾼 한 20기 정도 잡아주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이제 20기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근데 한 기는 본진, 한 기는 셋이로 가고 한 기는 본진 이 앞마당으로 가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근데 그렇죠. 9시 멀티 빨리 내리면서 자, 군수공장 늘려야 됩니다. 오, 라스트 히어로 선수 오늘 괜찮은데요? 자,
이분이 테테전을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일단, 예, 의료선 들어갈 준비는 끝냈는데, 예, 마땅한 구멍을 못 찾고 있네.
한 기는 두 기 다 떨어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와, 탱크 모두 반응 속도.
반응 속도가.
네. 아, 이거 여기 다 떨어지는 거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커피, 아.
오! 오!
아,
극혐!
그쵸. 두 방향으로 갔던 게 확실히.
야, 이거 뭐 거의 방금 게임 던졌어요.
네.
그래도 나도 선수가 약간 건설 로봇 쉰 거 같거든요, 중간에.
네.
쉬고 있는데, 예, 건설 로봇을 지금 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또 애매하게 또 잘 얼추 좀 따라.
지금도 쉬고 있어요. 따라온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해줄 좋은 거는 밤까마귀 봤잖아요.
네. 네.
지금 바이킹이 거의 없거든요. 바이킹이 한 개밖에 없는데 상대방 저 밤까마귀 한 개랑 바이킹 6개를 이제 잡으려면은 공중을 잡으려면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지금.
네. 그죠?
상대가 지금 메카닉인 걸 봤죠? 그러면 바이킹 여기서 추가로 찍을 필요 없이 그냥 지상에다가 힘 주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네.
그냥.
아, 지난번에 한번 빠커님이랑 그런 경기 중계했었던 것 같아요. 기억에.
예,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네, 네.
바이킹을 추가로 안 찍고 토르 위주로 뽑으면, 토르 기갑병 위주로 뽑으면은 은근히 그게 메카닉 대 메카닉에서 엄청 세거든요. 여기서 지금
그러다가 결국에는 바이킹 적었던 쪽이 역전하면서
드랍.
그렇죠.
공중제어권도 가져가잖아요, 도로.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거 추적, 그래, 본진 대비 잘 돼 있네요.
자.
자,
아, 근데 시청자분들 이거 왜 흔들흔들거려? 근데 방송을 껐다 켜야 될 것 같아, 이게.
화염병. 일꾼이 잡았어요.
여기 잡았네요. <laughs> 자, 근데 라스트 히어로서 좀 아쉬운 게
네.
수급을 안 하고.
9시 가스 수급 안 하고 있고 좀 그런 게 디테일한 게 조금씩 조금씩 아쉽네요.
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나도 선수는 밴시까지 추가해서 나가고 있는데 이 밴시 딱 보는 순간 자기가 쭉 못 따라갈 거 아니까 그냥 바로 지금 토르 찍어주는 게 되게 그렇죠.
네.
토르 미리 찍어놨네요. 그렇죠. 토르 딱 찍으면은 이거 정면 싸우면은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역전 가능성 있거든요. 그냥 여기서 바이킹 더 찍으면 안 돼요, 라스트 히어로 선수. 그냥 토르만 찍어서, 예, 지금 그냥 토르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더 이상 바이킹 찍으면은 저 지금 찍히는 바이킹은 의미가 없어요, 사실.
자, 들어갑니다. 바이킹만 들어왔는데 뭐 딱히 없어요.
토르가
살짝, 지금,
토르가 길이 막혔어요, 지금. 저거 군수공장이 길이 못 나오고 있어요, 토르가 지금 뚱뚱해서.
어디서, 어디서요, 어디서?
본진.
지금 여기 본진에서 못 나오고 있어요.
너 왜 이러고 있어, 이거?
지금 이게 심시티가 토르가 부피가 커가지고 나올 위치가 지금 중앙연구소랑 무기고가 다 막아놓은 것 같은데
예. 다 잡혀서.
그럼 어쩔 수 없이 한번 뛰어야겠네, 그죠?
예.
무기 위에 보급고를 열면 나갈 수 있지 않나요?
예, 저 열면 나갈 텐데 지금 너무 당황해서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저 토르가 못 나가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토르 왜 안 나오지?
지금 이거, 왜 기갑병으로 안 바꾸고 있죠, 라스트 히어로 선수? 지금 자날하는 것 같은데? 기갑병을 까먹은 것 같아요.
토르 두
사령부도 날라갑니다. 리페어 붙여야죠.
아니,
토르 두 기가 기지에서
토르는 왜 저걸로 왜 바꿨죠, 지금?
그러게, 이거 제블린 미사일 해야지.
예, 제블린이 낫죠. 저 바이킹 뭉쳐있고 이런데 쏘면 좋은데.
아, 그쵸. 이거 스플래시이기 때문에.
예, 예.
토르
자, 일단 쪼이기 라인 구축합니다. 나도 테란.
이거 쭉 힘들겠네요, 이쪽이가.
네.
반응로 부시고 있어요.
아,
아, 진짜.
아, 근데 이거 변신, 아, 왜 했냐 진짜. 아, 머리 안 감았더니, 아, 뭐 머리카락 가렵다.
지금 나도테라는 벌써 반까마귀 모으고 있어요.
네. 아니, 다 변신시켰어 토르를.
아, 일꾼 던지고 가는데 차라리 저럴 때 토르를 먼저 몸빵 세우는 게 낫지 않나요?
그쵸, 앞쪽에 뭐 기갑병 탱크한테 다 쓸립니다 지금.
원래 탱크 저지할 때는 토르가 센 것 같은데.
자, 네. 근데 아까 모아놨던 탱크도 지금 다 잡힌 거잖아요, 그죠?
예, 지금은 이미 많이 너무 기울었죠. 인구수 차이 보면 거의 2배 가까이 나고 있어요.
아, 나도 테란. 아, 확실히 근데 라스트히어로 선수가 좀 아무래도 이제 메카닉에 대한 경험이 좀 부족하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죠?
예. 정말 잘 따라왔는데 그 토르 실수 하나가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역전.
네. 심지어 지금 빠커님은 할 말도 잃으셨습니다.
<laughs>
네. 는 잠깐 무슨 일이 있으신 것 같고.
예, 지금 잠깐 자리 비우신 것 같아요.
네, 복지방어기 시간 다 될 때까지 살아있었던 모습. 야, 진짜 마음이 아프다 이거. 에? 자, 그럼 어떤 시청자분이 왜 일본은 blizzard 게임 출시가 안 되나요? 아시아 서버인데 일본도 없고 중국도 없고. 일본은 닌텐도지. 걔네가 뭐 그런 거 하겠어?
아, 입구 화염기갑병이랑 탱크까지 다 녹았어요.
자, 굳이 전부 다 변신을 시켜요. 저렇게 토르를.
확실히 경험 차이가, 메카닉을 해본 경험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충분히 이거는 예,
자, GG.
아, GG.
라스트 히어로 선수가 역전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었거든요.
네.
예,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토르도 잘 나왔고 바이킹도 멈춰선 때가 있었는데, 그죠?
예.
그렇죠. 근데 그 낑긴 게 너무 컸어요.
딱 그 컨셉을 잡았어야 되는데 공중 포기 컨셉이나 아니면은 공중 집중 컨셉이나 둘 중에 하나를 잡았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찍어가지고 예, 좀 아쉽네요.
그쵸. 자, 이렇게 테테전.
다음 선수는 드디어 그분이 나오시나요? <laughs>
네, 아, 마무리 저그 나옵니다.